아니 오늘 우체국에서 등기가 온다는 거예요. 아침부터 한 여덟 시? 이때 막 오늘 도착할 예정입니다 이러니까 그럼 점심쯤에 온다는 거잖아요. 그래가지고 아 이게 언제 오나 싶어가지고 계속 기다리다가 밥을 먹었더니 식곤증이 심해가지고 그냥 집배원님 기다리다가 잠이 들어가지고 지금 머리도 완전 산발인데 아무튼 편지가 도착을 했습니다, 여러분. 어떡해, 나 너무 떨려. 근데 여러분 두께 보세요. 두께가 여기 막 열 몇 통 넣었다 했거든요. 진짜 빵빵해가지고 일단, 일단 귀여워가지고 아 글씨도 너무 귀여워. 아, 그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 이거 아까워서 어떻게 찢어. 아! 아 대박. 아 어떡해. 어 뭐야, 왜 이렇게 많이 썼어. 와, 몇 장이야? 하나, 둘, 열 개나 썼어요. 열 개나. 어머. 근데 이게 뭐가 일 번인지 내가 어떻게 알지? 큰일이네. 뭐가 일 번인지 전혀 써있지 않지만 안 써있을 땐 맨 위에 있는 게 일 번이겠죠? 어떡해, 나 진짜 감동이야. 열 장이나 썼을 줄이야. 어, 뭐야, 여기 이렇게 써놨어요. 열 번째 편지. 아, 뭐야. 아, 열 번부터 읽을 뻔했네. 아, 여기 첫 번째는 이렇게 첫 번째 편지. 아, 귀여운 자식 서프라이즈를 이렇게 진짜 읽어보겠습니다. 음, 음, 아, 두 번째 편지. <laughs> 음, 세 번째 편지. 음, 귀여워.
이렇게 편지 열 개를 다 읽어봤고요. 안에 막 두 장씩 쓴 편지도 있어서 생각보다 더 오래 걸렸는데 아주 눈물을, 눈물을, 눈물, 콧물 아주 왕창 쏟았습니다. 아주. 아휴, 정말 너무 감동이네요. 바쁠 텐데 시간 내서 이렇게 편지도 써주고 아주 보고 싶습니다. 아주.